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어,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고 있다, 어, 이런 말을 하는 트레이너가 어, 사실은 가장 모르는 트레이너라는 거, 어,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자, 그들은 이제서야 조금 알게 된 것들을 마치 대단한 발견이라도 어, 한 듯 자신만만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들은, 어, 그리고, 어, 그들이 말하는 구십구 퍼센트라는 숫자는 사실, 어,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어그로일 뿐, 어, 조회수를 늘리고 돈만 생각하는 속물들이 바로 이런 트레이너들입니다. 어, 그럼 그들이 진짜로 무엇을 모르는지 바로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 정말 몰랐던, 어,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어, 바로 그들이 어떻게 사람들의 신뢰를 얻고 결국엔 속물로 전락하게 되는지를요. 어, 자극적인 말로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트레이너들을 이제 더 이상 믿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어, 진짜 트레이너가 되기 위한, 어, 방법을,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서야 알게 된 것들이, 어, 진리일까? 음. 자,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고 있다라는 말 과연 믿을 수 있을까요? 어, 이런 말을 하는 트레이너는 이제서야 조금 알게 된 것을 마치 대단한 발견이라도 한 듯 자랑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새롭게 알게 된 정보를 정답이라고 믿고 그것을 모든 사람에게 강요하려 합니다. 하지만 운동의 세계는 매우 넓고 다양한 변수가 존재합니다. 하나의 방법이나 이론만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서야 알게 된 것들이 진리라고 생각하는 트레이너는 사실 그만큼 지식이 얕다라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과학적 근거 없이 자신만의 방식에 자부심을 느끼지만 그들의 지식은 아직 부족합니다. 실제로 다양한 클라이언트를 다뤄본 경험이 부족하고 그저 한정된 정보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서야 조금 알게 된 것들을 모든 사람에게 맞다고 믿고 적용하려는 태도는 매우 위험합니다. 진정한 전문가라면 다양한 정보를 바탕으로 사람마다 다르게 접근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 그들은 가르치는 방법이 오히려 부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자신만의 작은 발견을 모든 사람에게 적용하려는 오류.
이제서야 알게 된 정보를 자신만의 대단한 발견으로 여기고 그걸 모든 사람에게 적용하려는 트레이너들. 그들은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고 있다라는 말을 통해 사람들을 자극하여 주목을 끌고 조회수를 늘리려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방법이 모두에게 맞는 것은 아닙니다. 각 개인은 체형, 목표, 건강 상태가 다릅니다. 그런 점에서 특정 방법이나 이론을 모든 사람에게 적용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발상입니다. 특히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고 있다라는 표현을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자극적인 문구일 뿐 사실 그들의 지식은 아직 부족하고 불안정합니다. 트레이너가 자신의 방식이 절대적이라고 믿는다면 그것은 오히려 그들이 학습의 끝자락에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전문가라면 그들의 방법이 모두에게 맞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이해하고 각 클라이언트에 맞는 최적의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서야 알게 된 방법만 고집하는 트레이너들은 결국 자신만의 좁은 세상에 갇혀버리게 됩니다. 진정한 트레이너는 지속적으로 배우고 다양한 방법을 배우고 사람들의 개별적인 필요에 맞는 맞춤형 접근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 조회수를 늘리고 돈을 벌기 위해 사람들의 건강을 희생시키는 트레이너가 될 것입니다. 고집과 자만의 늪에 빠진 트레이너. 이제서야 자신이 조금 알게 된 것을 마치 대단한 진리를 발견한 것처럼 고집하는 트레이너는 자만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피드백을 무시하고 자신이 배운 것을 믿고 그만큼 자만하죠. 이런 트레이너들은 자신만의 세계에 갇혀 다른 트레이너들의 의견이나 다양한 관점을 받아들이지 않으려 합니다. 그들은 자극적인 제목을 붙여 사람들을 끌어들입니다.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고 있다는 말로 대중의 관심을 끌고 그들만의 방식에 대해 확신을 가집니다. 하지만 그런 태도는 사실 사람들의 신뢰를 잃는 지름길입니다. 트레이너로서 중요한 점은 자신이 맞다고 생각하는 방식 외에도 다른 의견을 존중하고 끊임없이 발전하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자만은 결국 트레이너로서의 발전을 막고 더 나아가 클라이언트의 건강에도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트레이너가 자만에 빠져 조회수와 광고 수익에만 집중하게 되면 그들의 본질적인 역할인 클라이언트의 건강과 목표 달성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진정한 트레이너는 광고 수익보다 사람들의 신뢰와 변화를 우선시해야 합니다. 그들이 자만하지 않고 끊임없이 학습하고 더 나은 방법을 찾는 모습이 진정한 전문가로 성장하는 길입니다. 과학적 근거 없는 주장으로 혼란을 일으키는 트레이너.
이제서야 알게 된 정보를 바탕으로 과학적 근거 없이 주장을 펼치는 트레이너들이 많습니다. 자신이 조금 배운 것을 근거 삼아 이 방법이 최고라며 이를 무조건 믿게 만들죠. 그러나 이러한 주장은 종종 과학적이고 실제적인 증거 없이 주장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트레이너들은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고 있다라는 자극적인 문구를 사용해 조회수를 끌어들이고 사람들이 그들의 주장을 받아들이게 만듭니다. 그들이 말하는 방식이나 이론이 진리일 것이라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과학적 근거가 없다면 그들의 방법은 무의미하거나 심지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클라이언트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려면 반드시 실험된 방법과 근거를 바탕으로 트레이닝을 진행해야 합니다. 과학적 근거 없이 주장을 펼치는 것은 무책임한 행동이며 결과적으로 클라이언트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트레이너는 자신이 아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갖되 그 확신이 과학적이고 검증된 사실에 바탕을 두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을 벌기 위해 자극적인 말을 사용하고 과학적 근거 없이 주장하는 트레이너들은 결국 사람들에게 혼란을 주고 오히려 신뢰를 잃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런 트레이너들의 진짜 목적이 조회수와 돈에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모든 클라이언트에게 동일한 방법을 적용하려는 위험. 어, 이제서야 알게 된 자신만의 방법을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하려는 트레이너들은 위험합니다. 같은 운동법이나 같은 식단을 모든 클라이언트에게 적용하려 합니다. 하지만 각 클라이언트는 체형, 목표, 건강 상태가 다릅니다. 그들의 니즈와 특성에 맞춰 트레이닝 계획을 조정해야 하는데 이제서야 알게 된 방법만 고집하면 오히려 효과가 없거나 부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런 트레이너들은 사실 자신의 방식이 모두에게 맞는다고 믿고 그것을 정답처럼 주장하지만 그것은 단지 그들의 제한된 경험에서 나온 얕은 지식일 뿐입니다. 트레이너는 각 클라이언트에게 맞는 맞춤형 계획을 세워야 하며 그들이 필요로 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한 가지 방법만 고집하는 트레이너는 결국 자신만의 작은 세계에 갇혀버리게 되며 다양한 사람들의 필요를 충족시킬 수 없습니다. 또한 자신이 이제서야 알게 된 방법을 고집하며 클라이언트를 대하는 것은 그들의 목표 달성을 방해하는 행위일 수 있습니다. 진정한 트레이너는 자신이 아는 것을 넘어 클라이언트의 목표를 위해 최선의 방법을 찾아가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 조회수를 늘리고 돈을 벌기 위해 사람들의 건강을 희생시키는 트레이너가 될 것입니다. 클라이언트의 피드백을 무시하는 트레이너.
이제서야 알게 된 것을 지나치게 자랑하며 자신만의 방식에 집착하는 트레이너는 종종 클라이언트의 피드백을 무시합니다. 그들은 이게 최선이다라는 고집을 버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클라이언트는 각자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어떤 사람은 효과를 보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은 전혀 효과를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클라이언트의 피드백은 매우 중요한 부분이며 이를 무시하는 트레이너는 그들이 하는 일에서 실수를 반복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피드백을 무시하는 트레이너는 결국 클라이언트와의 신뢰 관계가 깨지며 그들의 발전을 돕지 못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트레이너들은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고 있다는 자극적인 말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조회수를 늘리려 합니다. 그들은 사람들의 건강이나 목표보다 조회수와 광고 수익에만 집중하며 그들이 클라이언트의 피드백을 무시하는 이유는 결국 그들의 목표가 돈을 버는 것이라는 것 사실을 어, 증명합니다. 진정한 트레이너는 클라이언트와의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그들의 변화를 지원해야 하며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반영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속물 트레이너로 남게 됩니다. 제한된 경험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트레이너. 이제서야 알게 된 것이 많다고 느끼는 트레이너는 여전히 경험의 범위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 방법이 정답이야 라고 주장하지만 그 경험이 모든 사람에게 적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해답이 아니라는 사실을 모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자신의 방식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이를 세상 모든 사람에게 맞다고 주장하며 사람들을 자극적인 제목으로 끌어들이기만 합니다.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고 있다는 말은 그들의 경험이 제한적이고 얕다는 사실을 감추기 위한 전략일 뿐입니다. 경험이 많다고 자만하지 않고 끊임없이 더 넓은 경험을 쌓고 배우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그들은 여전히 자신이 알게 된 정보를 과시하려 하고 그것을 모든 사람에게 적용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결국 그 지식의 깊이가 얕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조회수와 돈을 쫓습니다. 진정한 전문가라면 제한된 경험에서 벗어나 다양한 사람들과의 경험을 통해 더 넓은 시각을 가지고 접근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학습한 지식을 사람들의 필요에 맞게 변형하는 유연성을 가져야 합니다. 끊임없는 학습이 부족한 트레이너. 이제서야 알게 된 것을 과도하게 자랑하며 더 이상 배우지 않으려는 트레이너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운동과 영양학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으며 끊임없이 새로운 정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자신이 이제서야 알게 된 정보에 안주하면 결국 진정한 전문가로 성장할 수 없습니다.
대신 이런 트레이너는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고 있다라는 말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조회수를 늘리는 데만 집중합니다. 그들은 더 이상 학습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자극적인 콘텐츠로 클릭을 유도합니다. 이러한 트레이너들은 결국 자신이 진정한 전문가로 성장하는 데 필요한 학습과 발전을 방해하고 조회수와 돈을 위해 노력합니다. 트레이너는 지속적으로 학습하고 새로운 정보에 대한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트레이너의 목표는 클라이언트의 목표를 돕는 것입니다. 트레이너는 자신의 목표가 아닌 클라이언트의 목표를 달성하도록 돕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이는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원칙입니다. 그러나 많은 트레이너들이 자신이 알게 된 새로운 방법을 자랑하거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특정 기술을 과시하는 데 집중하면서 클라이언트의 목표를 간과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고 있다는 말을 자주 사용하는 트레이너는 그들의 방법이 모든 사람에게 맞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사실 그들의 진짜 목적은 클라이언트의 변화가 아니라 조회수와 광고 수익을 얻으려는 것뿐입니다. 그들은 트레이너로서의 기본적인 역할, 즉 클라이언트의 목표를 돕는 것에 집중하지 않고 자신이 알고 있는 진리를 선전하려 합니다. 이런 트레이너들은 결국 속물로 전락하고 클라이언트의 진정한 변화를 이끌어내지 못합니다. 성공적인 트레이너는 클라이언트의 이제 목표를 이해하고 그들이 원하는 바를 정확히 파악한 뒤 그에 맞춰 트레이닝과 식단을 조정하며 진정성 있게 그들의 변화를 돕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고 있다라는 자극적인 말로 사람들을 끌어들여 조회수를 늘리는 데에만 집중하는 트레이너들은 그들의 목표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트레이너는 클라이언트의 목표를 돕는 데 집중해야 진정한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진정한 전문가로 성장하기 위한 첫걸음. 진정한 전문가로 성장하기 위한 첫걸음은 이제서야 알게 된 것들이 대단한 발견이 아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트레이너들은 항상 배워야 합니다. 운동과 영양, 과학적인 접근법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진정한 전문가라면 자신이 알게 된 것들을 과시하기보다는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고 적용하는 데 힘써야 합니다. 이제서야 알게 된 정보나 방법을 마치 세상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해답인 양 자랑하며 그걸 사람들에게 강요하는 태도는 결국 자기 발전을 방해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트레이너는 자신이 알고 있는 것에 안주하지 말고 각 클라이언트의 요구와 목표에 맞게 새로운 접근 방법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많은 트레이너들은 자신이 알게 된 것을 마치 대단한 발견처럼 자랑하며 조회수와 돈만을 쫓는 속물로 남게 됩니다. 이들은 더 이상 성장하지 않으며 오히려 자신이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 자만하는 태도를 보이게 됩니다. 진정한 트레이너는 자신이 부족한 부분을 인정하고 그 부족함을 채워나가는 과정을 통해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서야 알게 된 것들이 대단한 발견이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 이후에 어떻게 계속 발전해 나갈지를 고민하는 것이 진정한 전문가로 성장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고 있다라는 말을 자주 하는 트레이너는 사실 자신이 이제서야 알게 된 것을 대단한 발견이다 라고 여기는 트레이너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들은 이제서야 조금 배운 것을 자극적으로 포장해, 포장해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조회수와 광고 수익을 노립니다. 그들은 트레이너로서의 본분을 잃고 사람들의 건강이나 목표보다 이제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데 더 집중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트레이너는 끊임없이 배우고 클라이언트의 목표에 맞춰 최적화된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자극적인 제목과 말을 쫓지 말고 사람들의 건강과 목표에 진심으로 다가가는 트레이너가 진정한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트레이너는 그저 자신의 방법을 자랑하거나 조회수를 늘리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각 클라이언트에게 맞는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며 그들의 목표를 돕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런 트레이너가 진정으로 사람들의 신뢰를 얻고 진정한 전문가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고 있다는 말을 하는 트레이너들이 왜 사실상 가장 모르는 트레이너일 수 있는지 이해하셨을 겁니다. 조회수와 돈을 쫓는 대신 진정한 가치를 제공하는 트레이너로서 성장하는 길을 선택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운동에 이제 관심을 갖고 어, 에스엔에스나 어, 유튜브를 보다 보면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고 있는 사실, 어, 뭐 당신의 트레이너만 알려주지 않는 사실, 뭐 이렇게 해서 뭔가 본인이 매우 특별한 뭔가를 발견한 존재인 것처럼 어, 영상을 찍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실제 그런 영상들을 보면요, 가장 트레이너로서 알고 있어야 될 기본적인 내용이었은 내용임에도 그것을 가장 뭔가 중요한 팩트인 것처럼 포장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건 뭐냐면요, 본인이 이제 조금 알게 된 거예요.
자기가 조금 모르던 걸 알게 되니까 되게 놀란 거죠. 그거를 다른 사람들도 모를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영상을 찍는 어, 답답한 어, 트레이너나 어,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안타까운 거예요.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고 있는 게 아니고 어? 이제 본인이 남들이 다 알고 있던 거를 자기가 혼자 몰랐던 거겠죠. 자, 그만큼 어, 누구나 트레이너를 시작하고 에스엔에스나 유튜브라든지 이런 플랫폼이 발전하면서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어, 운동에 관련된 영상을 생산하고 어, 또 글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정보의 바다 속에서 이제 진짜 여러분들을 위한 진정한 정보를 여러분들이 꼼꼼히 체크해서 제대로 된 정보를 파악해야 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자, 구십구 퍼센트는 모르는 자, 그러한 제목의 영상만 여러분들은 걸으시면 되겠어요. 자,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